서울 청년 3명 중 1명 혼자 산다. 대기업 CFO, 현금 확보가 최우선. 7천만 원 먼저 내고 전철은 3년 기다려. 지난해 서울에 사는 20에서 30대 청년 10명 중 3명이 혼자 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년 전보다 크게 늘었는데 지방 청년들이 일자리를 따라 서울로 몰려들면서 생긴 현상입니다. 이 때문에 서울 청년 1인 가구는 전국 평균보다 훨씬 많고 대부분 아파트가 아닌 열악한 주거 형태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내년 재무 전략 최우선으로 현금 확보, 유동성 강화를 꼽았습니다. 경기 침체, 환율 금리 급등, 배당 확대와 행동주의 펀드 압박 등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당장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앞으로 닥칠 위기에 대비해 곳간을 미리 채우려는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투자와 성장은 뒤로 밀리고 비용 줄이기와 재무 안정에만 집중하는 분위기입니다. 3기 신도시 입주민들은 가구당 최대 7천만 원 넘는 교통망 건설비를 분양가에 떠안고도 입주 후 최소 3년은 전철 없이 살아야 할 처지가 됐습니다. 정부가 먼저 교통망 깔고 입주시킨다며 입주민 부담금을 2배로 올렸지만 GTX BC를 비롯한 핵심 노선들이 착공도 못한 채 개통이 줄줄이 늦어져 약속이 헛구호가 됐습니다.